자, 이거는 지금 그 구글의 제미나이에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만든 거죠. 이제 이런 기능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 계실 텐데, 이런 주제를 주고 캔버스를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드를 자동으로 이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제 슬라이드로 내보내기라고 해서 이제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내보내면 이거를 이제 편집할 수 있는 모드로 바꿔주는데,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그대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슬라이드에서 약간 편집할 수 있는 모드로 약간은 수정해서 넘어가기도 하고, 그럴 때 구성이 좀 깨지거나 레이아웃이 좀 깨지거나 그림이 보이지 않거나 뭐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깨끗한 거는 지금 이 Gemini 화면 안에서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쭉 하게 되면 여기서는 뭐 깔끔하게 잘 되는데 요거를 이제 넘기면 뭔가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것도 뭐 여기가 문제가 생기긴 했지만 구글 슬라이드에서 이게 완벽하게 똑같이 구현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구글 슬라이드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거를 내가 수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내용이 뭐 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이제 발표를 하려고 봤더니 이거를 뭐 달성 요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런 그림도 지금 안 나오니까 내가 좀 넣었으면 좋겠고, 이런 그림이 또 마음에 안 들다. 그럼 내가 좀 바꾸고 싶기도 할 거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배경 같은 게 내가 마음에 안 들다. 그럼 이제 다른 그림으로 바꾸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글꼴 같은 거를 바꾸고 싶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이쪽에서 명령어를 지정을 해서 수정을 할 수도 있긴 있는데 그게 굉장히 번거롭기도 하고 완벽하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방법은 적어도 여기 있는 글자들 정도, 그 다음에 이런 그림을 교체하는 것 정도는 수정을 하면 좋겠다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이렇게 한, 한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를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슬라이드 쇼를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나중에 발표를 해서 슬라이드 쇼를 하면은 이렇게 공유를 해서 이거를 볼 수 있는데, 이런 화면들이라든지 제미나이로 만들어졌다는 게 나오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제가 이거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요렇게 된 아까 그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보면은 여기다 제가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 쇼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전체 화면으로 가요. 그럼 스페이스를 누르거나 뭐 클릭을 하거나 왼쪽 마우스로, 그 다음에 뭐 엔터 같은 거를 치거나 화, 화살표를 누르면 이게 이렇게 쭉 바뀝니다. 그냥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발표장에 가지고 가서 그냥 슬라이드를 하면 되겠죠. 슬라이드 쇼를 하면 되겠죠. 끝나면은 이렇게 해서 원래 이 크롬 같은데 이런 식으로 끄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에스씨 키를 굉장히 길게 누르거나 마우스를 상단에 갖다 대면 이렇게 X 표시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면 꺼져요. 그러니까 이 화면으로 바꾸는 방법을 제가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에이치티엠엘이기 때문에 이거 수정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는 제가 이제 두 단계로 만들어 놨는데, 일단 요런 식으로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 같은 건데요. 요걸 또 일 페이지로 또 넘겨보죠. 같은 페이지로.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건데 차이가 뭐냐 그러면 요거죠, 요거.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들어서 넣은 거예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여기 이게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슬라이드 상관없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물론 나중에 이 사람들이 그 제미나이의 구조, 홈페이지 구조를 바꾸면 이게 수정이 돼야 되겠지만 뭐 지금 당장은 가능한 것이고, 앞으로 이게 발전해서 그냥 다이렉트로 수정하는 기능이 생기면 굳이 뭐 이런 일은 할 필요 없겠지만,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내가 파일을 만들어 놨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지금 필요한 거는 확장 프로그램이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출해 놓은 거를 이런 식으로 바꾸는 프로그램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럼 확장은 이 크롬의 확장이죠. 이거를 설치하는데 이게 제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다운로드 링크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 요런 확장이 하나 이제 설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제가 이런 크롬 웹스토어에 올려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 좀 불안하다 그러면 안 쓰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 압축 해제된 그 프로그램 로드를 하면 되는 거죠. 이게 개발자 모드를 켜고 제가 제공해드린 압축 파일을 풀고 여기서 그거를 지정을 하면 여기 자동으로 생길 거예요. 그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압축 파일을 풀어보시면 소스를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자기가 편한 대로 수정하셔서 써도 됩니다. 자, 이거를 켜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작동을 어떻게 하는 거냐. 켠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요. 그럼 이걸 새로 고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확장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기 전에 이 페이지를 켜놨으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사용 방법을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확장에 이렇게 클릭해 보면 설명에다가 이제 해놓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검사를 눌러요. 그럼 이게 개발자 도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좀 복잡하죠, 이렇게. 그럼 이 중에 요쪽에 보면 요 도구 모음에 요 아래쪽에 보면 요게 생긴 거예요. 이게 제가 추가해 놓은 겁니다. 이거는 이 확장을 설치해야만 여기 보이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클릭하면 요런 화면으로 전환이 돼서 요 부분만 추출해내라는 겁니다. 추출하면은 요 소스는 제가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어요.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시면 돼요. 그럼, 그러면 이거를 복사해서 저장해서 html로 만들어도 되고, 제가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현재 요런 이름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요런 식으로 했는데, 요, 요거는 현재 다운로드 받는 시각이 자동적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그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요 파일이 되는 거예요. 요 파일. 그러면 이 파일은 그냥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뭐 글꼴이라든지 이름 같은 걸 바꾸고 싶다. 아니면은 어떤 것도 있을 수 있냐 그러면 그 보통 많이 하는 게 요렇게 따르지요 그러면 한국어가 이렇게 잘리잖아요. 그 잘리는 거를 안 잘리게. 그러니까 따르지요가 여기 중간에서 줄이 바뀌면서 글자가 잘리면 따르라는 말이 이쪽 아래로 내려오게, 이 정도는 고쳐주는 게 좋겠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그럼 요거를 요렇게 슬라이드쇼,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요거를 인터넷에 웹에 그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가셔가지고 아까 만들어 놓은 파일, 그러면은 요 여기를 선택해서 끌어 놓거나 여기다가 넣어요. 그러면 넣으면은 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이쪽에. 그러면 그 링크가 받으면 바로 요 파일이 됩니다. 그럼 자기 피씨에 저장해서 쓰면 돼요. 그러면 요게 자동으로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수정을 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요런 거를 수정해 볼까요? 도넛 구멍도 원주율의 규칙을 따르지요 해서 요게 안 바뀌게. 그러니까 한국어로 된 그 에이치티엠엘을 볼 때는요, 이, 이렇게 구글이 만들어 놓은 요런 사이트에 보면은 글자들이 이렇게 다 잘릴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그나마 좀 그런 게 좀 덜한데, 보면은 여기는 그 한국어가 중간에 잘린 부분을 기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이 니 다 이렇게, 그러니까 발표 자료에서 이렇게 잘리면 이게 보기가 굉장히 싫습니다. 이런 거를 좀 자동으로 수동으로 여기서 엔터를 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알아서 글자가 안 잘리게 이렇게 하기 위한 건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 이런 게 있으면 규칙을 따르지요를 편집한다 그러면 제가 이런 거를 편집하는 프로그램도 인터넷에 만들어 놨는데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주 쓰는 html 편집기가 있으면 거기서 하셔도 되고요. 그런 게 좀 귀찮으니까 제가 이제 만들어서 쓰는 건데, 아까 이쪽에서 만든 요 슬라이드 쇼 있죠? 요거의 소스, 여기서 페이지 소스 있잖아요. 그럼 이게 소스거든요. 그 이 소스를 컨트롤 A 복사해서 카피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좀 기다리면 그게 그대로 이쪽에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고치려고 한 부분은 뭐 다른 데도 이제 고칠 수 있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고칠 거잖아요. 그러면 규칙을 따르지요라는 부분을 여기서 고치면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쭉 찾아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내용이 많죠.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서 아, 여기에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이 찾아도 되고, 아니면 찾기 컨트롤 F를 써서 여기다가 어떤 글씨냐 규칙을 따 그러면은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지금 이게 두 개가 일단 나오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요 부분을 지금 이게 글자가 잘렸으니까 여기다가 추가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 이거는 그냥 알아놓고 쓰시는 게 좋아요. 스타일, 스타일을 바꾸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큰 따옴표를 하고, 자, 워드가 단어가 브레이크, 잘리는 거를 그냥 다 유지해라. Keep all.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칠 때마다 얘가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게 아까 어디 있었냐 그러면 이쪽에 있는데 요게 오타가 났잖아요. 요거를 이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게 내용이 많기 때문에 다시 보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거를 전체적으로 필요한 곳에 넣어주면 되는데 매번 이거는 모든 부분에 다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귀찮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때에는 요 소스 파일을 인공지능한테 주고, 이게 말로 있잖아요. 한국어들이 줄을 바꿨을 때 단어가 중간에 잘리지 않도록 뭐 조치를 하라 라든지 아니면은 스타일을 집어넣어라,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해주면 이 소스를 싹 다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뭐 배경 뭐 이런 것도 바꾸고 싶다. 이거는 이제 배경이라기보다는 요거는 이미지 파일이거든요. 이런 이미지 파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파일로 바꾸면 요거를 피씨에 있는 이미지 파일의 이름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도넛이 예를 들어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도넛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요거를 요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위치하고 같은 폴더에 그림을 넣어놓고 그 그림의 이름을 여기다 넣던지 아니면 그림의 경로를 넣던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것이고, 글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보고 내가 이렇게 그 눈치학상으로 이런 거를 좀 맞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을 찾아서 내가 쭉 조정을 해 나가면은 여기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오타 같은 것도 찾아서 좀 줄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표현 같은 게 이게 문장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거를 그 명사 형태로 그냥 양자 상태 상실 이런 식으로 쓰면은 좀 전문적인 발표를 할 때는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수정을 해서 발표 자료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이거를 인쇄를 하려고 하면 인쇄가 사실 힘들죠. 이거 자체를 인쇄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그러면은 아까도 이제 했던 것처럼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만들어서 요 전체 화면을 캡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뭐 전체 화면 캡처를 한다라든지, 이제 캡처 같은 거는 많이 잘 하실 테니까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에 붙여넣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 요거, 요런 거는 있잖아요. 요 그림을 여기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워터마크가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그림을 바꿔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그림을 인공지능한테 새로 그리라 해서 바꾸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거를 다 customization해서 쓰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이 발표 작업들을 진행을 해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그 절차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확장을 설치하고, 그러니까 확장을 설치한 다음에 뭐 만들든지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검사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그 메뉴를 이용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추출을 해내고, 요 파일을 이쪽에 전체 화면 슬라이드 쇼로 만들어주는 요 변환기에다가 집어넣고, 요렇게 슬라이드 쇼 메뉴가 나오는 그런 버전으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사용하면 된다. 그리고 내용을 수정하고 싶을 때에는 소스를 편집을 해서 적절하게, 이거는 꼭 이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됩니다. 이거는 본인이 뭐 메모장 같은 거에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공지능한테 던져주고 수정해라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아주 잘 바꿔줍니다. 이런 html 소스 요 정도 바, 이런 거 바꾸는 거 정도는 아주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서 내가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인공지능한테 요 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하나 더 만들어서 똑같은 형태로 육 페이지를 만들어서 육 페이지의 내용은 좀 이런 식으로 조금 만들어라. 근데 오 페이지에서 만들었던 이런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추가하거나 빼거나 아니면 뭐 오 페이지하고 육 페이지를 바꿔라. 이런 거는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걸 분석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 얘네들이 이걸 만든 거를, 제미나이에서 이거 만든 거를 이거 좀 약간 좀 조금은 고난이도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뭐 페이지를 바꾼다라든지 추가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거를 보고 요 추출해낸 요 소스 내에서만 이 소스를 주고, 야, 이거를 좀 바꿔봐라. 아니면 이것도 요 위치 두 개를 바꿔봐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내가 수정을 해서 쓸 수 있고, 이거를 굳이 파워포인트로 하나씩 옮겨서 하지 말고 그냥 html 자체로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일을 해낼 수 있다. 그 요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요 구글에서 만든 캔버스 슬라이드를 한번 잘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